지금 혜인 사장님이 옹벽 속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지금 고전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도와달라는 전화는 웬만하면 가려고 노력을 하죠. 오늘 안에 끝내지 못하면 안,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오늘 못 끝내면 내일까지 꼬이는 거예요. 쭉 열으세요. 그냥 밸브 완전히 열어버려. 그만큼 많이 새는 건데.
엄청 새는 건데 소리가 하나도 안 나.
하, 씨, 오 층이라. 야, 씨, 한번 올라오는, 올라오기만 해도 힘 쫙 빠지네. 밑에 층 물 어디로 떨어지는데요?
요 밑으로 떨어져요.
그래요? 네. 여기 소리 나는데. 이쪽에서 저쪽으로 갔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러면 죽여버리면 되잖아. 아, 근데 또 죽일 수가 없겠구나. 어.
여기다 버려야 돼.
여기다 버려야지.
예, 사장님.
경철아, 미안한데 형 저녁 먹었니?
예. 예.
예, 영, 영등포에 좀 도와주러 올래?
그래요.
내가 주소 보내줄게.
예.
미안하다. 아, 내가 얼마 나 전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오 층이라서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예. 예. 아니, 근데 이 시간에 누수를 하고 계셔?
아, 도와주러 왔다가 도와달라고 말 안 하는데, 아씨, 너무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
네, 알겠습니다.
씨. 아침 점심도 안 먹었는데. 아우. 어디서 새는지 보게. 저기네. 씨. 확실히 보이네. 저쪽에.
저기요.
어.
용접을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용접하기도 쉽지 않은데, 잠깐만. 뭐야? 아, 뭐 열려있다. 뭐야? 소리 난다? 어? 지금 냉수에 걸은 거야? 다시 열어봐! 아니, 안 될 것 같으면 빨리 자르고.
네.
뭐 힘들더라고.
한 번만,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그냥 한 번만 더 안 되면 자르자고. 내가 나설 차례군, 이제. 잠깐만, 나, 저, 아까 그 삼 인치 그라인더 나 있지? 네. 아, 밑에 빼오는 게 너무 어려워. 아, 보시 거, 저기, 사 인치 그라인더 뒤에 있거든?
뭐야 이게? 그러시게요?
어, 이렇게 찢, 찢으면 돼. 아, 됐어. 찢었지. 그러면 내 땅을 좀 더 파야 돼. 여기. 내가 가져올게, 내가, 내가. 근데, 내, 아, 이거 엘보도 여러 개 필요하고.
일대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응. 때를 다시
어우, 씨. 아.
안에, 배관 안에서 뚫었어요. 배관 안에.
알아, 알아. 줘.
쌤에 없어서 나무로 진화했어.
에이씨, 그런 걸로 부르겠냐, 내가. 내가 안 부르려고 그랬어, 진짜. 아, 근데 너무 오 층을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한 삼십 번 왔다 갔다 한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막 사람이. 이씨, 누수 탐지가 힘든 게 아니라 왔다 갔다가 더 있는 거야. 왔다리 갔다리 알지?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씨, 왔다리 갔다리도 어느 정도 꽃이지.
그럼 어떡해요?
야, 야, 오죽했으면 내가 너한테 전화했겠니?
그니까.
아, 나 이 시간에? 아, 나 너무 지친 거야. 그러니까 지친 이유가 오 층을 왔다 갔다 하는 데서 지친 거야. 자꾸 왔다 갔다 하게 되고, 아, 너무 힘들더라고.
내일 아침까지 쓰는 거예요?
예? 아니, 아니, 물은 오늘 밤에 쓸 수 있어요. 마무리하는 거는 내일 와서 한다는 거죠. 타일 붙이는 거는. 네, 아, 오늘 물은 쓸 수 있게 해드리고. 아침 점심도 못 먹었어. 씨, 하루 종일 굶고. 지금 커피 몇 개 먹고 하는 거야, 지금. 죽을 것 같더라고.
왜 이렇게 좀 불쌍 모드로 가세요?
아니, 내가 원래, 내가 알잖아, 내 성격. 내가 딱 오후 네 시쯤 되면, 아니, 심하게 이제 소주 한 잔 딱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혜인 사장님이 도와달라고 그러는데, 내가 차마, 뭐, 내일 일 같으면야, 아야.
아니, 그래갖고 아까, 어?
응?
아직도 일하신다길래 이상했어.
그지?
예.
야, 내일 같으면 나 하지도 않아.
아니, 뭐 사장님이, 사장님이 네 시 넘어서 일을 한다고?
어, 그러니까. 아, 나 도와주러 왔다가. 어떻게 고쳐야 잘했다고 소문이 나냐? 뭐, 뭐 있어야 되냐? T자. 아, 내일 일 못하겠다. 아, 씨. 내일 쉬어야지. 아, 너무 힘을 많이 뺐어, 내가. 됐지. 돌리기가 좀 지랄이다. 아, 더 파다가 찍을까봐 겁난다, 나도. 전화기. 형 죽을 것 같다. 어.
전화 통화 가능해요?
어.
어, 씨, 늦게까지 하네. 영, 영상 봤어, 쇼츠.
어, 지금, 어.
어, 아니, 자기 전에
황 팀장이 실패했어. 이씨.
잘 안 들려요, 전화기가.
정태기가 실패했어. 그래.
아, 왜 황 실장님 탓을 해요?
아니, 아니, 정태기가 용접했으면 벌써 집에 왔는데, 용접을 못 해가지고, 믿고 맡겼더니,
아,
확인해요.
오늘은 안 되네.
형이 저기, 형님 고생해요.
응.
저기, 난 자기 전에 한번 전화 드려봤어.
응.
어떻게 끝나가나 해서.
그래, 씨, 정렬이 꿀 빠는데, 이렇게 개고생한 데는 안 오고.
아, 내가 뭐 네 시간을 자는데, 나 형님, 나 거기 안 따라가게, 야, 내가 오늘 오늘.
아, 아유, 네가 확실히 네가 안 따라오는 것은 개 피곤해. <laughs> 우리 꿀벌이 같이 따라와야 되는데 꿀벌이 안 따라오니까.
저기, 저기, 배터리 박스채로 그 문 앞에 놨어요.
응, 응, 응. 어, 그래, 고맙다.
방 안에 넣어놨어요. 형님, 그 고생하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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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뭐, 올 때 운전 조심히 오세요. 예.
그래, 알았어, 고마워.
예, 예, 고생하세요. 예.
그래, 어, 음. 그래서 개고생할게. 어. 고생하지 말라고 그래야지. 씨, 고생하라고 그러는 거는 뭐냐? 어? 야, 아, 야, 아니, 듣고 보니까 좀 그렇다?
수고하세요.
아니, 생각을 해봐.
제 뜻은 수고하세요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저는 저쪽 가고 도와드릴게요.
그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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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 약 올리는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지금 누워가지고 뭐 먹으면서 전화하는 것 같은데? 네, 천지배관에서 파는 거예요. 이걸로 해야지. 아씨, 자세 안 나오는데? 어씨, 이건 더 자세가 안 나오는데? 진짜? 공구질이 안 돼. 아, 이- 꼭 이렇다니까. 참, 씨. 뭐야? 깜짝이야, 이씨. 뭐 했어, 누가? 여기만 좀 까자. 시끄럽다고 난, 난리 나겠다. 밤 열한 시가 넘은 것 같은데. 좀, 좀 낫네, 씨. 아니, 일 센티미터만 더 벌어졌으면 딱인데, 이게. 씨. 아, 이건 완전 틈 없이 해야 이렇게 되는 건데. 아, 이건 아닌데. 아, 씨. 자, 일 센티미터만. 아, 이제 더 이상 땅 파면 안 되는데. 지금 시끄럽다고 올라왔는데. 지금 여기도 문제잖아. 생각을 바꿔야 돼. 좋은 방법 없나? 어차피 이건 안 돼. 얘는 안 돼. 그럼 여기 스피가스 써야 되겠네. 저쪽 스피가 쓰고. 어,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해야 되겠다. 자, 이제 해보자. 다 있나? 아, 부속이 다 있나 확인해야 돼. 뭐 대부분 다 있지만 미친 척하고 없을, 없을 수도 있다. 음, 이쪽으로 할까?
한마질 컴플레인 들어왔습니다.
뭐? 어, 알아. 어, 어, <laughs> 알고 있어.
아시죠? 이제 더 이상 한마질은 곤란합니다.
어, 아니야, 어, 알아.
쫓겨납니다.
알고 있다고.
네?
알고 있습니다. 지금 안 그래도 내가 다 얘기 들었어 지금. 나래도 화내지. 개짜증나지. 씨, 자야 되는데 뚝딱뚝딱 해대고 있으니. 좀 더 파고 싶었는데 지금 크레임 들어와가지고 내가 씨, 좀만 더 팠으면 이거 딱 일렬로 가는 건데 씨, 지금 팠다가는.
타일 마감할 것도 일입니다.
응?
타일 마감할 것도 일이에요.
그지?
네, 그라인더로 살짝살짝 면치기 하고 다 덮어봐야지.
어, 아니 좀, 좀 망치질 해야 될 거 아니야. 응?
하, 한마디를 할 수 있겠어요? 똥이나 그럴 텐데.
그러니까. 아이, 야, 야, 적당히 그냥 묻어놓고 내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조용히 해야죠.
응?
사장님 마무리 짓자는데요?
그래서 마무리 짓는 게 좋긴 좋지. 나도 그 마음은. 아, 근데 씨,
내일 또 전화도 안 받으실 거죠?
전화는 받아야지. 아니, 꼽지 말고 한번 보자. 대충 한번 보자. 괜찮겠다. 아, 꽂아졌지? 어우, 아주 정확해. 딱이야. 씨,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씨. 아, 꽂아져 있지. 아, 됐어. 됐어. 어우, 딱, 딱이야. 씨, 칼, 칼 같아, 아주.
위에서 먹어야지.
위에서 박아야 되는데, 잠깐만.
여긴 스피커, 여긴 그냥 엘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그래서 박자 길이.
기다려봐. 아니, 이렇게 되면. 일단 박어. 생각하지 말고 박자. 아, 이게 짜스트한데? 길이가 길수록 유, 유연하잖아. 그지? 그럼 일단 여길 박, 박자. 먼저. 여기 먼저 박아놓고. 뭐라는 거냐?
내 거 휴대폰 계속 지금까지 운행 중인가 봐요. 쉴 시간이 없어서.
그래?
내가 막 정신없이 뛰어오는 바람에.
스피커를 끼우면, 아니, 높이가, 한번 그냥 한번 꽂아볼까?
저스트해요.
한번 꽂아보자. 꽂고 나서 높이를 맞추지. 안, 안 맞네? 그지?
조금.
이렇게 해도 안 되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서 그냥 한번 다시 돌려요.
응. 될까?
응.
음, 좋은 생각.
그러지. 응.
어우, 그런 좋은 생각이 있었네. 아, 엘, 엘보 두 개. 응. 그러네. 이거는 무조건 맞아줘. 오, 머리 좋은데? 오씨.
사장님한테 배웠어요.
어, 똑똑한데? 역시. 근데 너무 똑똑하면 빨리,
사장님도 저를 수제자라고 얘기하실 거예요?
음, 똑똑하면 빨리 도망가니까 어디, 아니야.
어디 가다 부러뜨려야 돼?
다리 하나 부러뜨려야 되는데 어디 있지? 응?
집에 가는 길에 벽돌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저기 저기 벽돌로 머리 한 대 때려가지고 약간 너무 바보 되면 안 되고 약간 조금만, 어? 조금만 침 좀 흘리면서 갖고 와. 그럼 예 하면서 막, 막 뛰어오는 거 딱 좋은데? 너무 못 써먹을 정도로 바보 되면 안 되고. 어, 이 가위 좋은데? 썰리는 맛이.
어떻게든 떼었어야 되는데.
됐어. 여러분 고생했어. 아우, 겨우 다 고쳤네. 아, 도저히 몇 개나 들어간 거야. 어, 허리 아파. 어, 허리 아파. 어우, 허리 아파. 사장님, 저 죄송한데 나 네. 너무 힘들어서 나 먼저 갈게요.
그래요.
고마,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고맙습니다.
아니, 아니. 아, 내가 지쳐가지고 아, 그냥 가볼게요.
네.
그리고 그라인더. 아, 죽을 것 같이 피곤해요.
영등포 경찰서에서 국회의사당 방면.
오 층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더 힘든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있고 없고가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그러니까 엘리베이터가 사람 하나 몫을 하는 거예요. 엘리베이터가 층수가 높을수록 그래서 가격이 비싸지는 거예요. 엘리베이터가 없을 때. 삼 층도 좀, 좀 피곤한데, 아, 삼 층은 그래도, 아, 삼 층까지는, 아, 좀 그래도 그런데, 아, 오 층은 정말 힘 빠져요. 그 누수탐지는 그러니까 필요한 게 계속 어떤 게 필요할지 모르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필요 없는 거 갖다 놓고 또 필요한 거 갖고 오고 그게 일이 많은데, 아, 오 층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내가 힘이 쫙 빠진 거예요. 한 몇, 한, 뭐 한 삼십 번? 삼십 번 왔다 갔다 했나? 사십 번인가? 그리고 층수가 높을수록 혼자서 하기가 힘들다고요. 그러니까 나 해인 사장님이 혼자서 너무 고생하시길래 내가 도와드리러 온 건데, 어, 나까지 힘이 쫙 빠졌어요. 내가 밥도 못 먹어서. 야, 고생했다. 경태가. 아유, 지금 뭐 다 타일 붙이고? 응?
네.
아, 그래. 야, 진짜 고생했다. 야, 고맙다. 야. 아, 니 아니었으면, 아, 어떻게 끝나냐? 응? 그래.
제가 뭐 어쨌다고요?
어?
제가 뭐 제가 한 뭐 있다.
아니, 야, 내가 솔직히 나 그 늦은 시간에 내가 전화하기 싫었는데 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음. 그래. 나, 이- 나도 이제 처, 처음 밥 먹는다. 음. 저기, 어, 그래, 고생했고.
맛있게 드세요.
그래, 내일 오전에 푹 자고 아침에 내일 통화하자. 응? 이제 끝났다네. 아, 내가 나 혼자 가서 도와주다가 너무 힘들어서 황 팀장 뭐 오라 그랬지. 야, 오늘 정렬이 오늘 꿀 빠르네. <laughs> 어.
내가 웬만하면 이런 소리 안 하는데.
형 개고생했어. 형 개고생하고 와가지고, 야, 너? 너.
하긴 내가 오늘 안 따라하는 게 꿀빠는 거지.
음. 아, <laughs> 이제 살 것 같다. 아, 여기 들어오니까 살 것 같아. 내 사무실 오니까. 아, 나 아까 좀 너무 죽을 것 같았어.